안녕하세요. 띵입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회계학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학에 따라 금융회계, 회계세무, 경영회계 등의 이름으로 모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회계학과 진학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회계학과는 급변하는 기업 환경과 글로벌한 자본시장에서 요구되는 전략적 사고와 실무적 능력을 겸비한 회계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는 학과입니다. 대학교에서는 회계 관련 전문 지식 습득과 회계 관련 각종 자격증을 취득을 돕습니다. 또 국내외 산학연계 및 인턴십, 자격증 지원 프로그램, 국제교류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여 실무적인 능력을 갖추도록 교육합니다. 회계학과 졸업 후 진로는 경제현상을 분석하고 해결할 능력을 필요로 하는 대부분의 조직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직업에는 감정평가사, 경리사무원, 보험계리사, 세무사, 회계사, 재무관리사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적어놓고 수시로 확인하면서 그 내용이 인지된 채로 학교 생활을 하셔야 강력하고 특색 있는 학생부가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로 회계학과가 바라는 인재상, 두 번째로 회계학과 진학에 필요한 핵심 역량, 마지막으로 회계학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회계학과 진학을 희망한다면 위 내용을 알고 거기에 맞게 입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먼저 회계학과에서 바라는 인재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상생활 속의 경제 현상을 분석하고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하는 사람, 정교한 수학적 분석 능력을 함양하고 있는 사람, 사회 및 경제에 대한 건전한 비판 능력을 갖춘 사람입니다. 다음으로 핵심 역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해관계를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예측하는 능력이 필요하고 경제와 기업, 정보기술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고등학교에서 회계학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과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과목에 고민이 많으신 학생분들은 이 과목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교과목에는 수학, 사회, 기술가정, 생활교양이 있으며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에서는 수학과 관련된 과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외에도 회계, 경제, 생활교양, 기술가정 등 여러 연관 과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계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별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입시 결과는 학생부 교과 전형의 70% 등급컷이며 대학교마다 성적 산출 방법이 다르니 단순히 등급컷만으로 A대학교와 B대학교의 수준을 논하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회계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가 많아 제가 임의로 선정한 일부 대학교들만 표기하였습니다. 더 많은 대학의 입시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제가 링크 걸어놓은 띵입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회계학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학 입시는 그 내용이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아는 만큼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띵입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